삼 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. 성운쌤입니다. 오늘의 학습 목표는 y는 a x 빼기 p의 제곱 더하기 q의 그래프를 그리고 그 성질을 이해할 수 있다입니다. 지난 시간에는 x축 방향의 평행이동과 y축 방향의 평행이동을 따로따로 했었어요. 이번 시간에는 두 방향으로의 평행이동을 동시에 해보겠습니다. 오늘도 표를 채우면서 시작해 볼게요. y는 x제곱은 제곱만 하면 되고 x제곱 더하기 일은 그 값에 일만 더해주면 됩니다. 아주 쉽죠. 그래프도 y축 방향으로 일만큼 띄워주면 되니까 아주 쉽게 그릴 수 있습니다. 이제 y는 x 빼기 이의 제곱 더하기 일인데요. 계산 자체는 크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계산을 해서 채워줍니다. 이제 y는 x제곱 더하기 일과 비교해보면 오른쪽으로 두 칸 밀면 함수값이 일치하게 돼요. 즉 y는 x제곱 더하기 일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y는 x 빼기 이의 제곱 더하기 일의 그래프가 그려집니다. y는 x제곱부터 생각한다면 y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하고 그걸 다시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하는 것이죠. y는 x제곱의 꼭짓점은 영, 영, 축의 방정식은 x는 영이었어요. 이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이만큼, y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한 y는 x 빼기 이의 제곱 더하기 일의 꼭짓점은 이, 일, 축의 방정식은 x는 이가 됩니다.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알게 된 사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. y는 a의 x 빼기 p의 제곱 더하기 q의 그래프의 특징입니다. 먼저 y는 ax 제곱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p만큼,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입니다. 또 꼭짓점은 p, q, 축의 방정식은 x는 p가 되죠. 역시 꼭짓점의 x좌표가 축의 방정식이 되는 모습입니다. 사실 여러분, 이차함수에서 가장 중요한 한 가지만 꼽으라면 단연 꼭짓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왜냐하면 꼭짓점에는 이차함수에 대한 많은 정보가 담겨 있기 때문이에요. 방금 본 것처럼 꼭짓점의 x좌표는 축의 방정식이 되고요. 꼭짓점의 x좌표, y좌표 자체는 각각의 축의 방향으로 평행이동을 얼마나 했는지 나타내주기 때문이에요.
지난 시간 평행이동과 관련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. 기억하고 있나요? X축 방향으로 P만큼 평행이동하면 X 대신 X 빼기 P를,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하면 Y 대신 Y 빼기 Q를 대입한다고 했었죠. 오늘도 마찬가지예요. Y는 에이엑스 제곱의 그래프에서 X축 방향으로 P만큼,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하면 X 대신에 X 빼기 P를, Y 대신에 Y 빼기 Q를 대입해서 정리하면 짠! 오늘 배운 식이 딱 나왔네요. 오늘 배운 식은 사실 이름이 있습니다. 바로 이차함수의 표준형입니다. 표준형이라는 이름이 붙은 이유는 이 모양에서는 다양한 정보들을 한눈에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어떤 정보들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나요? 먼저 A 값을 통해서 그래프의 모양을 알 수 있습니다. A가 양수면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, A가 음수면 위로 볼록한 그래프, 또 A의 절대값이 크면 폭이 좁고 절대값이 작으면 폭이 넓죠. 또 꼭짓점을 바로 알 수 있습니다. P, Q와 같이 말이죠. 꼭짓점을 알 수 있다는 것은 평행이동 정보를 알 수 있다는 것. X축 방향으로 P만큼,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 말이에요. 마지막으로 축의 방정식 X는 P까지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. 어때요? 여러분도 할 수 있겠죠? 마지막으로 이런 상황에서 A, P, Q의 부호를 구하는 문제를 생각해 볼게요. Y는 A의 x 빼기 p의 제곱 더하기 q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이 그려질 때 A, P, Q의 부호를 구해 볼게요. 먼저 그래프의 모양을 보면 아래로 볼록합니다. 그래서 A는 양수, 꼭짓점의 좌표는 P, Q입니다. 그래서 P는 양수, Q는 음수. 어때요? 참 쉽죠? 다음 시간에는 아주 일반적인 형태의 이차함수를 다루어 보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!